오늘 배워볼 인터뷰의 주인공은 바로 엠마 스톤입니다. 무엇을 하러 왔다라는 표현이 자리 주세요. 알았어. 아파요. 배가 아파요. 또?
I am assuring you that you don't need to worry about that in collaboration with the relevant officials. As the Senior Director of MOTI, I'm assuring you that the new government is planning to expand the renewable energy distribution by dealing with some shortcomings like this.
무슨 배송이 3년이나 걸렸냐고요? 이 책을 제가 계약한 게 3년 전이고요. 그리고 제 손에 이렇게 책이 돼서 나올 때까지가 3년 정도가 걸렸습니다. 오늘은 저희 네 번째 신간 갱미몬 통역사 성공 스토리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도서는 제가 기존에 작업했던 도서와는 조금 다른 게 에세이 형태로 작성한 도서예요. 이전에는 학습서 위주의 도서를 출간을 했는데 처음으로 제 글을 원 없이 쓸 수 있었던 그런 책이었습니다. 통역사를 꿈꾸지 않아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은 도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은 영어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영어를 작심삼일 하시기를 반복하시는 분들이시거나 영어를 진짜 잘하고 싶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영어에 관련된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읽으시면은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총 4가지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챕터는 제가 영어알모 시절에서부터 그리고 통역사가 되기까지의 여정을 담은 글인데요. 이 챕터 1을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만한 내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챕터 1은 제 영어 공부 여정기라고 보시면 되시고, 어떻게 보면은 영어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을 와장창창 깨주는 그런 아주 유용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기술적인, 학습적인 부분들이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 챕터도 마찬가지로 영어에 관련한 아주 유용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챕터인데요. 단순히 언어적인 어떤 정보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 영어가 가진 어떤 문화, 세계관들 아니면은 template 같은 것들을 볼 수 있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마지막 챕터인 네 번째 챕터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전하는 메시지, 조금 맛배기로 책을 읽어드릴게요. 이제 책의 서문에 적혀있는 글인데요. 포기하던지 끝까지 하던지. 학교에서나 직장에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혼내주고 싶은 못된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내게 초능력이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상상을 종종 하곤 했다.
하지만 역시나 초능력은 상상 속에 존재하는 초자연적인 힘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현실 세계에서 가질 수 있는 나만의 초능력이 무엇일까 고민했다. 영어는 내게 초능력이었다. 영어를 통해 시간과 공간을 넘나들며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소통하고 배우는 삶을 살게 되었다. 영어는 수많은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이다. 영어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배웠던 모든 것들을 담았던 지식의 축적이기 때문에 이 한 권을 구매하셔서 제가 썼던 17년의 시간을 여러분들은 단축시킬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 책에 담은 내용 하나하나가 제가 영어를 공부하면서 느꼈던 그리고 발견했던 모든 내용을 담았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휙휙 지나가면서 읽을 수는 있지만 거의 하나의 에피소드당 제가 한 1년 이상의 시간이 걸려서 깨달았던 내용들을 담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의 아래 설명란에 보시면은 저자 사인본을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제가 직접 사인한 사인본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제가 거의 아이를 낳는 심정으로 쓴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많은 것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신간 갱미몬 통역사 성공 스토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Korea Wind Energy Industry Association, who will give us an opening remark.